자, 안녕하세요. 각기둥과 각뿔. 오늘 각뿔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까지 각뿔을 공부하고 나면은 다음 시간에 이제 더 알아보기 문제를 풀어보시고 이번 단원 마무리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아마 다음 주쯤에 여러분들은 이 각기둥과 각뿔에 대해서 정리 그 시험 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겠죠. 자, 오늘 각뿔 공부할 겁니다. 네, 각뿔 마지막. 네. 여기 정리했던 거 여러분들 각기둥에서 비슷하게 봤을 텐데 각기둥에서 정리했던 표랑 오늘 정리할 이 표랑 다음 시간에 이제 수업 시작하기 전에 정리를 쭉 한번 해보고 나서 수업 내용 다루게 될 텐데 요거 두 개를 구분해서 기억하셔야 돼요. 외우려고 하면 까다로울 거고 머릿속에서 그 도형을 그려보면서 하는 게 좋을 겁니다. 이렇게 생긴 각기둥이랑 이렇게 생긴 각기둥이랑 이렇게 생긴 각뿔이랑 구분해가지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일단 오늘 공부 내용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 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몇 가지만 얘기를 해볼까요? 그러면 자, 각뿔에서는 밑면 몇 개 있었어요? 네, 한 개 있었습니다. 자, 옆면의 모양은 무슨 모양? 네, 삼각형이었었죠. 기억나시죠? 배웠던 거. 자, 그럼 오늘 공부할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밑면의 모양 뭔지 요 세 개를 주고 물어보고 있네요. 첫 번째요. 자, 첫 번째 동그라미 각뿔의 밑면을 찾고 그 둘레를 색연필을 따라 그어보세요. 밑면을 찾아서 둘레를 색연필을 가지고 그려보라고 하네요. 자, 다 그리셨죠? 자, 어떤 다각형인지 써봅시다. 밑면의 모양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이네요. 자, 선생님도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놀고 있진 않겠죠? 네. 자, 그러면은 얘네들 이름 붙여보도록 합시다. 전부 다 네, 각뿔이어야겠죠? 삼각형에다 만들었으니까 삼각뿔, 사각형에다 만들었으니까 사각뿔, 오각형에다 만들었으니까 오각뿔. 이겠네요. 어려워요? 네, 설마 이게 어렵진 않겠죠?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이번에는 각뿔의 구성 요소를 살펴보자고 41쪽에 2번 돼 있네요. 자, 수업 시작한 지 5분 만에 벌써 한 페이지가 끝이 났네요. 너무 쉽네요. 자, 자, 일단 거기는 없지만은 일단 그 면 개수 한번 세려봅시다. 자, 밑면이 몇 개? 한 개. 네, 옆면은 몇 개? 삼각형이니까 3개 있겠죠. 4개. 그래서 옆면 3개에다가 밑면 1개를 더해서 총 4개가 나오겠네요. 자, 얘는 옆면이 사각형이니까 옆면이 4개 있을 거고 밑면 1개 더 있으니까 4, 옆면 4개에다가 밑면 1개를 더해서 5개 되시겠네요. 자, 얘는 그럼 몇 개 있을까요? 네, 6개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여기 보니까 요 땡각형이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그렇죠? 기억나시죠? 이 앞에 있는 거를 땡이라고 부를 때, 자, 땡에다가 어떻게 해주면 돼요? 네, 더하기 1 해주시면 돼요. 옆면의 그 땡각형 수만큼 옆면이 있을 거고요. 거기다가 밑면 한 개만 더해주면은 면의 개수를 바로 구할 수가 있네요. 너무 쉽죠? 얘 가지고 한번 맞는지 볼까요? 자, 옆면이 지금 보니까 밑면이 사각형이니까 옆면이 1, 2, 3, 4, 4개 있고 밑에 있는 면 1개까지 해서 5개 나오네요. 밑면이 사각형이니까 총 5개의 면이 존재하게 되네요. 자, 땡각형 더하기 1입니다. 자, 모서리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들 이제 이번에 첫 번째 동그라미가 되겠네요. 자, 면과 면이 만나는 곳이 몇 군데 있나요? 나와 있네요. 이거는 이걸로 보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밑면이 삼각형인 뿔, 삼각뿔이 있는데 한번 봅시다. 자, 위에서 보니까 모서리가 하나, 둘, 셋 있게 되네요. 그리고 반대쪽에 하나, 둘, 셋 이렇게 있네요. 세워서 봤을 때 하나, 둘, 셋, 그리고 밑에 있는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6개 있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사각뿔 가지고 한번 봅시다. 사각뿔도 위에서 보니까 1, 2, 3, 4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있네요. 그쵸? 자, 세워서 보니까 위에 있는 애 4개 그리고 밑에 있는 애 4개 이렇게가 되네요. 그래서 총 8개. 자, 그 다음 건 할 필요가 없죠. 몇 개일까요? 네, 위에 5개, 밑에 5개에서 총 10개 있겠네요. 자, 그럼 식으로 한번 표현해 봅시다. 땡각형에다가 어떻게 하면 돼요? 곱하기 2 하면 되겠네요. 왜 곱하기 2를 할까요? 그렇죠. 위에, 그 다음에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자, 위에 4개, 밑에 4개 이렇게 있으니까 위에 한 번, 밑에 한 번 이렇게 해서 곱하기 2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꼭지점 가봅시다.
자, 얘 꼭지점 몇 개일까요? 자, 아래쪽에 보니까 1, 2, 3 있죠? 자, 그리고 이 세 개를 빼고 나면 어디에 꼭지점이 있어요? 네, 얘밖에 없네요. 자, 3 더하기 1, 3 더하기 1이니까 4개 됐네요. 자, 얘도 한번 봅시다. 자, 밑에 있는 꼭지점 1, 2, 3, 4 빼고 나면은 얘는 4개는 세렸으니까 잡고 빼고 나면 어디 있어요? 네, 여기밖에 없죠? 네, 밑에 있는 4개에다가 더하기 1 해서 5개 되겠네요. 그럼 얘도 해볼 필요가 없겠죠? 몇 개일까요? 네, 6개 되겠죠. 자, 그럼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어? 4, 5, 6, 4, 5, 6 똑같네. 땡각형 더하기 1 이죠. 자, 여기서 땡각형 얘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 자, 밑에 있는 모서리. 얘네, 모서리가 아니라 꼭지점. 밑에 있는 밑면의 꼭지점. 얘는 떠있는 하나. 자, 그래서 자, 지금 보니까 우리가 각뿔에서는 면, 모서리, 꼭지점을 이렇게 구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거 지금 메모를 해두는 친구들은 조금 유리할 겁니다. 왜냐하면 수학 익힘책에 이걸 식으로 정리하는 게 나오니까 미리 메모를 해주시고 정리를 해주면은 조금 있다가 문제 풀이할 때 도움이 되겠죠. 자, 이거 식으로 그냥 외우려고 하면은 선생님도 이거 그 각기둥이랑 헷갈려서 식 바로바로 얘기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외울 생각하지 마시고 머릿속에서 왜 그렇게 나왔는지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자, 면 같은 경우에는 위에 4개, 그리고 밑에 1개, 그래서 더하기 1이다. 자, 모서리 같은 경우에는 위에 4개, 밑에 4개 있으니까 위에 한 번, 밑에 한 번 곱하기 2. 꼭지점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4개가 있고 이 4개를 빼고 나면은 위에 1개가 남는다. 그래서 더하기 1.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되셨죠? 자, 그럼 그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은 여러분들이 정말 쉬운 거여가지고 너무 대충 지나가서 시험 문제에서 많이 틀리는 부분이에요. 자, 각뿔에서 명칭인데요. 여기서 명칭은 두 가지 헷갈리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같이 일단 살펴봅시다. 자, 여기 선생님이 지금 색깔로 둘러싸인 거 뭐라고 부르는지 한번 봅시다. 얘는 뭐라고 부를까요?
밑면이라고 부르겠죠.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둘러싸인 애들 지금 여기서는 4개 있겠네요. 얘는 뭐라고 부를까요? 옆면이라고 부르겠죠. 이렇게 그 면과 면이 만나는 거, 면과 면이 만나는 애, 이런 애는 우리 뭐라고 부를까요? 얘는 모서리라고 부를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면과 면이 만나는 곳 모서리라고 부를 겁니다. 자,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곳은 뭐라고 부르죠? 네, 여기 있죠? 네, 꼭지점이라고 부르죠. 자, 근데 우리 아까 전에 꼭지점 세릴 때 그냥인 애가 있고 좀 특별한 애가 있었어요. 그렇죠? 자, 특별한 애 한 애는 이름을 좀 달리 불러주셔야겠죠. 면에서도 마치 딴 애들이랑 다르게 특별한 한 가지 밑면이라고 따로 불렀듯이 얘도 이름을 따로 붙여주셔야겠죠. 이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이름 얘기할 때 각뿔이랑 각기둥을 똑같이 얘기하면 시험 문제 틀릴 거예요. 요거 하나 때문에요. 자, 여기 하나 있는 애는 각기둥에는 없던 거예요. 각기둥에서는 밑면 있으니까 뒤집으면 똑같아졌잖아요. 얘는 뒤집으면 안 되죠. 얘 때문에. 그래서 얘는 이름이 특별합니다. 각뿔의 꼭지점. 각뿔에만 있는 애라고 해서 각뿔의 꼭지점이라고 부릅니다. 자, 시험 문제에서 이거 써놓으라고 딱 빈칸 줬는데 꼭지점 이렇게만 써놓으면은 여러분들은 점수 날리신 겁니다. 알겠죠? 자, 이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포인트 1. 자, 그리고 이 모서리를 얘기를 할 때 모서리가 아닌 애 중에서 중요한 애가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은 여러분 각기둥이랑 비교해서 한번 봅시다. 자, 각기둥이 여기 있는데 각기둥에서 우리가 모서리가 이렇게 있었죠. 그쵸? 그쵸? 자, 근데 이 모서리들 중에서 이렇게 이제 보게 되면은 이렇게 각기둥이 있죠? 육각형이니까 육각기둥이겠죠. 자, 다른 모서리랑은 다르게 얘가 가진 의미가 있죠. 예, 요 길이. 요 모서리는 뭐랑 똑같아요? 네, 얘 키랑 똑같죠. 수학에서는 키를 두 글자로 부르죠. 뭐라고 부르죠? 네, 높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각기둥에서는 요 모서리가 높이 역할을 하기 때문에 따로 중요하지 않았는데 여기서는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자, 얘 키를 물었는데 요렇게 재야겠죠, 그쵸? 근데 요 길이, 요 모서리의 길이가 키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그쵸? 요거보다는 훨씬 더 짧은 요만큼이 키가 될 거예요, 그쵸? 그래서 각뿔의 꼭지점이 가지는 다른 의미는 키를 재기 위한 겁니다. 자, 각뿔의 꼭지점으로부터 이 밑면까지 수직으로 떨어뜨린 거리, 요거를 바로 높이 라고 부릅니다. 됐죠? 자, 그러면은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얘 키를 재려고 얘를 자를 수는 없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자를 두 가지, 두 번 이용합니다. 자, 자를 어떻게 되냐? 옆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한 개를 올리고요. 선생님 이거 손으로 잡아야 돼서 자 말고 색연필로 할게요. 한 개는 이렇게 돼서 키를 잽니다. 자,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어디서 봤죠? 그렇죠, 여러분. BMI 지수 잴 때 키 재는 거 딱 요렇게 돼 있죠. 그래서 드르르 내려가서 딸깍 하고 올라가죠. 똑같아요, 키 재는 거. 뒤에 수직으로 세워놓고 위에서 얘랑 기둥이랑 수직으로 한 개를 더 떨어뜨려서 높이를 잽니다. 그래서 요 길이, 요 길이가 높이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요렇게 잽니다. 자, 요거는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냐? 각뿔에서 높이를 재는 방법으로 알맞은 것은, 그래서 자를 두고 요렇게 잰다. 오다. 그리고 자를 두 개 이용해서 직각 직각 요렇게 잰다. 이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 자, 높이에서 중요한 거는 바로 수직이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높이에서는 수직, 높이 하면은 수직 자동으로 연결되어서 나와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아래쪽에 지금 3번 문제 나와 있죠? 자, 육각뿔에서 겨냥도에서 개념 설명은 지금 선생님이 쭉 얘기했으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각뿔에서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을 모서리라고 하고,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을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꼭지점 중에서도 옆면이 모두 만나는 점을 각뿔의 꼭지점이라고 하고, 각뿔의 꼭지점에서 밑면의 수직의 선분 길이를 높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그림 꼭 기억해 두세요. 어떻게 재는지 아시겠죠? 자, 육각뿔의 겨냥도에서 밑면은 노란색으로, 모서리는 파란색으로, 꼭지점은 빨간색으로 표시한 다음 각각 개수를 세봅시다. 나와 있네요. 자, 해봅시다. 밑면 몇 개? 네, 한 개. 모서리는 몇 개? 육각뿔이니까 위에 6개, 밑에 6개 해서 12개. 꼭지점은 밑에 6개, 위에 각뿔의 꼭지점 1개 해서 7개 되겠네요. 네, 그럼 수학 잠시 멈추시고 수학 익힘책으로 가서 28쪽, 29쪽 풀고 돌아오시면 됩니다. 선생님은 오늘 28쪽, 29쪽의 내용들이 쉬운 데다가 여기서 다 설명한 내용이랑 겹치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 한 문제랑 선생님이 만든 문제 한 문제 두 개를 풀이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 힘으로 스스로 풀어보셔야 돼요. 28쪽, 29쪽 지금 정리하고 돌아와 주세요.
네. 다 정리가 되셨죠? 그러면은 여기 2번 문제부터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공중에 떠있는 꼭지점, 이게 중요했었죠. 이름이 뭐죠? 각뿔의 꼭지점. 자, 그냥 세 글자만 적었으면은 위에 힌트까지 있는데 그냥 세 글자만 적었으면은 스스로에게 딱밤 한번 날리셔야겠죠. 두 번째, 여기 있는 요 뭐라고 부르죠? 면과 면이 만났으니 모서리. 자, 여기다 높이 적었으면 안 됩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키를 요렇게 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키는 요렇게 재야겠죠? 그리고 키 재려면은 요렇게 수직, 수직 요렇게 해서 키를 재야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요렇게 키를 재는 애가 지금 가운데 있네요. 각뿔의 꼭지점에서 밑면까지 수직으로 길이를 쟀죠. 얘가 높이. 그렇죠? 자, 그 다음 옆에 있는 면 가운데를 가리켰네요. 옆, 면. 아래쪽에 있는 노면을 가리켰으니까 밑, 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시험 문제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자, 그 각뿔을 한 개 주고 요거에 대해서 서로 얘기를 나누고 나서 틀리게 얘기한 애를 골라라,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성우, 밑면은 한 개야. 역시 이성우는 똑똑하네요. 네, 똑똑해, 잘했어. 자, 수련. 자, 옆면이 삼각형 모양이야. 옆면 삼각형 모양. 네, 잘 얘기해 줬네요. 좋아요. 자, 재석이 높이는 6cm야. 재석이 6cm 맞죠? 네, 맞다고 한 사람들 스스로에게 딱밤. 네, 높이는 여기서부터 밑면까지 수직으로 떨어져야 되는 거죠. 얘는 아니네요. 여기 지금 수직으로 떨어진 수치가 표시가 안 돼 있으니까 연수 높이는 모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연수가 올바른 얘기를 했네요. 자, 재석이는 틀렸네요. 자, 시험 문제에서는 여러분들이 이 모서리랑 높이를 헷갈린다라는 거를 계속 파고들 겁니다. 그래서 이게 나오면 아, 이거 높이랑 헷갈리는 거야 라고 구분을 해주셔야 돼요. 그거 구분하는 게 여기에서 가장 핵심 키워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교과서에 그 4번 문제 같은 경우도 비슷한 걸 묻고 있었겠죠. 자, 나머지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정리했던 거 참고해가지고 그 수익에다가 마무리로 정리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각기둥과 각뿔을 총 정리해서 뒤에 있는 문제 푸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